할배 할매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? 저희는 어저께 29일 날 한 12시간에 걸쳐서 캄보디아 시엠립 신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. 와서 보니까 비가 오고요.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그렇게 덥진 않은 것 같아요. 또 늦은 시간이기도 하고. 근데 우리 또 아들들이 마중을 나왔더라고요. 이제 선교가 시작되는구나 생각되는데 이제 순간순간 선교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부족하기는 하지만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여러분 함께 영상 보시죠.
현지인이라고 했잖아, 현지인. 저 목사님 현지인이야.
됐어요.
현지인이야, 현지인.
장로님 장로님이에요. 우리 인간 장로님하고. 괜찮아요. 형제자매야.
이제 그만 찍어도 돼.
네, 잘 보셨는가요? 이제 오늘부터 저희들이 계획한 대로 이제 복음을 전할 텐데 부족한 게 많죠. 저희들이 할배 할매잖아요. 우리 수준에서 또 맞게 하는데 저도 이 촬영하는 거 참 힘들더라고요. 처음 해봐서 그래요. 또 된장 맛이 또 우리 입맛에 맞잖아요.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장대케 되리라 하는 그 말씀 붙잡고 하여튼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오늘부터 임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고요. 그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할배 할매 화이팅!